263번입니다. 이 계산 결과가 90이고 이 계산 결과가 27을 만족하는 a 더하기 b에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지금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이 있는데요. 첫 번째 식은 미지수가 a, b 두 개가 있고 두 번째는 미지수가 b 하나밖에 없죠. 그러면 두 번째 식 먼저 계산하는 게 좋겠죠. 자, 3의 1 더하기 b제곱이 27이라고 합니다. 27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밑을 맞춰주기 위해서 좀 바꿔줘야 되는데 27이 3의 3제곱인 걸 바로 알고 있죠. 그럼 이걸 바로 3의 3제곱으로 바꿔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항과 이 항이 밑이 같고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까지 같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1 더하기 b가 3이라는 뜻이 되네요. 그러면 b는 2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b는 2란 것을 대입한 후에 또 첫 번째 식을 풀어볼게요. 첫 번째 식은 3의 a 더하기 1제곱 더하기 3의 b제곱이 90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b에 2를 대입하면 3의 a 더하기 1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 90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계산을 해주면 이 수는 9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3의 a 더하기 1제곱 더하기 9가 90이네요. 즉 3의 a 더하기 1제곱은 90 빼기 9, 81이란 것을 의미하네요. 자, 근데 81이 계산을 해보면 3의 4제곱이 됩니다. 즉 이렇게 두 수가 같고 지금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인 a 플러스 1과 4가 같아야 한다는 말이죠. A 플러스 1은 4입니다. 그렇다면 a는 3이 되겠네요. A는 3이 되겠네요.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은 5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